박근혜는 의견서에서 국민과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밝히며 약속이라는 단어를 열세 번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박근혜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이후 국민과 세 차례 약속했던 검찰 특검 수사협조 모두 위반했습니다. 누가 약속을 운운합니까? 대통령 권한대행 황교안 총리가 박영수 특별검사팀의 수사기간 연장을 거부했습니다. 야권에서는 탄핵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추미애 민주당 대표의 말입니다.
국정농단 세력 처벌과 적폐 청산의 염원을 외면한 헌정사 최악의 결정입니다.
황교안이 내건 거부 사유는 수사를 할 만큼 했다는 것인데 이건 왜곡이거나 거짓에 가깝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오늘로 수사가 종료되는 박영수 특별검사팀, 공소유지가 쉬울 것 같지 않습니다. 파견검사 스무 명 가운데 절반인 열 명을 잔류시켜서 특검이 기소한 사건 재판을 맡길 생각인데 법무부와의 협의가 결실을 맺을지 불투명합니다. 어제 헌법재판소에서는 대통령 박근혜의 의견서가 당사자인 박근혜 없이 낭독됐습니다. 박근혜는 의견서에서 국민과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밝히면서 약속이라는 단어를 열세 번 사용했습니다. 박근혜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이후 국민과 세 차례 약속했지요. 검찰 조사와 특검 수사까지 수용하겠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박근혜는 특검팀 대면 조사 요구에 끝내 응하지 않았습니다. 박근혜가 의견서에서 말한 약속과 국민들이 기대했던 약속의 의미는 달랐던 것입니다. 중앙일보 보도였습니다. 대통령 박근혜 탄핵 심판 최후 변론. 네, 국회 소추위원단과 박근혜 쪽 대리인들은 각각 탄핵의 정당성과 부당함을 재판부에 호소했는데, 특히 국회 소추위원단 측은 세월호 참사 당시 박근혜가 생명권 보호 의무를 위반했다는 부분을 중요하게 다루었습니다. 이용구 변호사는 위기에 처한 국민을 구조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지 다 했어야 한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근혜 측 이동흡 변호사는 박근혜가 구조 상황에 개입할 경우 구조에 방해가 된다고 판단해 구조를 기다렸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laughs> 구조에 방해가 된다고. <laughs> 그런 분이 며칠 뒤 왜 팽목항에 가서 구조 활동을 방해했습니까? 한겨레 보도였습니다.
어제부로 대통령 박근혜 탄핵 심판 최종 변론이 끝나면서 헌법재판소가 탄핵 인용과 기각을 정해서 선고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탄핵 심판 선고일은 삼월 십일 또는 삼월 십삼일이 유력합니다. 헌법재판소가 평의를 마치면 선고일이 정해지는데 선고일은 이틀에서 삼 일 전에 국회와 박근혜 측에 통지됩니다. 헌법재판관들은 국회가 제시한 열세 가지 탄핵 사유가 타당한지 토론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탄핵 사유 중 하나만 인정돼도 결론은 파면입니다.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황교안 총리가 박영수 특별검사팀의 수사기간 연장을 거부했습니다. 이에 대해 황교안의 거부 사유가 왜곡이거나 거짓에 가깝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첫째, 황교안은 이번 특검이 역대 최대 규모며 총 백십오 일 동안 수사가 이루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역대 최대 규모 특검은 이천팔 년 비비케이 특검이었고 박영수 특검팀의 수사기간은 준비기간 이십 일을 포함하더라도 구십 일에 불과합니다. 또한 핵심 당사자와 주요 관련자들을 이미 기소했거나 충분히 수사가 진행됐다. 이런 황교안의 주장도 거짓입니다. 당장 핵심 뇌물 피의자인 대통령 박근혜에 대한 대면 조사조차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박근혜가 탄핵되더라도 황교안의 지휘를 받는 검찰이 박근혜를 강제 수사하는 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겨레가 짚었습니다. 오늘로 수사가 종료되는 박영수 특검팀의 공소유지 인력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파견 검사 스무 명 가운데 절반인 열 명을 잔류시켜서 특검이 기소한 사건 재판을 맡길 생각인데 법무부와의 협의가 결실을 맺을지 불투명합니다. 특검은 국민적 여망을 검찰이 무시할 수 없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검찰에서는 특검 수사가 검찰로 넘어가게 되면서 파견 검사 상당수가 이를 맡아야 한다. 절반 인력을 남겨둘 수 없다. 이런 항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규철 특검보는 특검보 혼자서 삼성 측 변호사 수십 명을 상대하는 극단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한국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최순실이 박영수 특별검사팀에 출석해서 자신의 차명재산 의혹과 재산 축적 과정에 대해 진술했습니다. 최순실은 박정희 정권 때 부정하게 축재한 재산은 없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또한 조카 장시호가 자신의 명의로 된 땅이 있는데 이 땅의 실소유주는 최순실이다. 이렇게 특검에서 진술했는데 이에 대해 최순실은 장시호가 내게 덤터기를 씌우는 것이다.
장시호 재산이 아니라면 내 것으로 돌려놓아라. 이렇게 변호인에게 말했습니다. <laughs> 장시호 씨, 그때 했던 말이 거짓말이었다. 이 한마디만 하면 네, 그 땅은 장시호 씨 땅이 되는 거네요. 결국 특검은 최순실의 재산은닉 의혹에 범죄 혐의가 없는 것으로 보고 불기소하기로 했습니다. 동아일보가 보도했습니다. 박근혜는 의견서에서 국민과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밝히며 약속이라는 단어를 열세 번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박근혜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이후 국민과 세 차례 약속했던 검찰 특검 수사협조 모두 위반했습니다. 누가 약속을 운운합니까? 대통령 권한대행 황교안 총리가 박영수 특별검사팀의 수사기간 연장을 거부했습니다. 야권에서는 탄핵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추미애 민주당 대표의 말입니다.
국정농단 세력 처벌과 적폐 청산의 염원을 외면한 헌정사 최악의 결정입니다.
황교안이 내건 거부 사유는 수사를 할 만큼 했다는 것인데 이건 왜곡이거나 거짓에 가깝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오늘로 수사가 종료되는 박영수 특별검사팀, 공소유지가 쉬울 것 같지 않습니다. 삼 일 전에 국회와 박근혜 측에 통지됩니다. 헌법재판관들은 국회가 제시한 열세 가지 탄핵 사유가 타당한지 토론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탄핵 사유 중 하나만 인정돼도 결론은 파면입니다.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황교안 총리가 박영수 특별검사팀의 수사기간 연장을 거부했습니다. 이에 대해 황교안의 거부 사유가 왜곡이거나 거짓에 가깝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첫째, 황교안은 이번 특검이 역대 최대 규모며 총 백십오 일 동안 수사가 이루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역대 최대 규모 특검은 이천팔 년 비비케이 특검이었고 박영수 특검팀의 수사기간은 준비기간 이십 일을 포함하더라도 구십 일에 불과합니다. 또한 핵심 당사자와 주요 관련자들을 이미 기소했거나 충분히 수사가 진행됐다. 이런 황교안의 주장도 거짓입니다. 당장 핵심 뇌물 피의자인 대통령 박근혜에 대한 대면 조사조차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박근혜가 탄핵되더라도 황교안의 지휘를 받는 검찰이 박근혜를 강제 수사하는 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겨레가 짚었습니다.
오늘로 수사가 종료되는 박영수 특검팀의 공소유지 인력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파견 검사 스무 명 가운데 절반인 열 명을 잔류시켜서 특검이 기소한 사건 재판을 맡길 생각인데 법무부와의 협의가 결실을 맺을지 불투명합니다. 특검은 국민적 여망을 검찰이 무시할 수 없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검찰에서는 특검 수사가 검찰로 넘어가게 되면서 파견 검사 상당수가 이를 맡아야 한다. 절반 인력을 남겨둘 수 없다. 이런 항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규철 특검보는 특검보 혼자서 삼성 측 변호사 수십 명을 상대하는 극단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한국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최순실이 박영수 특별에 호소했는데 특히 국회 소추위원단 측은 세월호 참사 당시 박근혜가 생명권 보호 의무를 위반했다는 부분을 중요하게 다루었습니다. 이용구 변호사는 위기에 처한 국민을 구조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지 다 했어야 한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근혜 측 이동흡 변호사는 박근혜가 구조 상황에 개입할 경우 구조에 방해가 된다고 판단해 구조를 기다렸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laughs> 구조에 방해가 된다고. <laughs> 그런 분이 며칠 뒤 왜 팽목항에 가서 구조 활동을 방해했습니까? 한겨레 보도였습니다. 어제부로 대통령 박근혜 탄핵 심판 최종 변론이 끝나면서 헌법재판소가 탄핵 인용과 기각을 정해서 선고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탄핵 심판 선고일은 삼월 십일 또는 삼월 십삼일이 유력합니다. 헌법재판소가 평의를 마치면 선고일이 정해지는데 선고일은 이틀에서 삼 파견검사 스무 명 가운데 절반인 열 명을 잔류시켜서 특검이 기소한 사건 재판을 맡길 생각인데 법무부와의 협의가 결실을 맺을지 불투명합니다. 어제 헌법재판소에서는 대통령 박근혜의 의견서가 당사자인 박근혜 없이 낭독됐습니다. 박근혜는 의견서에서 국민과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밝히면서 약속이라는 단어를 열세 번 사용했습니다. 박근혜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이후 국민과 세 차례 약속했지요. 검찰 조사와 특검 수사까지 수용하겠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박근혜는 특검팀 대면 조사 요구에 끝내 응하지 않았습니다. 박근혜가 의견서에서 말한 약속과 국민들이 기대했던 약속의 의미는 달랐던 것입니다. 중앙일보 보도였습니다.
대통령 박근혜 탄핵 심판 최후 변론. 네, 국회 소추위원단과 박근혜 쪽 대리인들은 각각 탄핵의 정당성과 부당함을 재판부